만약에 이천수 선수가 이제 언젠가 이천수 선수처럼 이렇게 재능이 뛰어난 그런 축구 신동 후배를 만나서 조언을 달라 이렇게 한다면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거의 후배들이고 뭐 대표팀도 그러겠지만 후배들한테 딱 하는 얘기가 돈에 움직이지 말라고 얘기해요.
네.
정말 제가 경험을 해본 건 있기 때문에 처음 1년이나 앞에는 되게 좋은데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근데 돈에 움직이다 보면 그 뒤가 굉장히 힘들어졌고 항상 돈에 움직이지 말라는 얘기는 항상 하고 차근차근. 그러니까 어린 선수들은 어떤 거를 갖고 있냐면 저도 그랬지만 누가 자기를 알아봐 주기를 바라는 것도 있어요, 굉장히. 이게 그래서 유명해지고 싶다 그러죠. 유명해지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한 번에 그렇게 되려고 하지 말라고 꼭 얘기를 해주고 계단 올라가듯이 차근차근 올라가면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다 유명세 타고 알려지는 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첫 번째로 생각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내 축구 인생에서 돌아보았을 때 정말 후회돼서 내가 그때로 돌아가서 그 시간을 지워버렸으면 좋겠다. 정말 후회된다. 하는 때는 언제세요?
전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고등학교 때로 가고 싶어요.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싹 다 지우고 고등학교 때로 가서.
<laughs> 그러면 고등학교 때부터 그 이후에 고등학교 이후부터 지금까지 전부 나의 실수가 너무 많았다인 건가요?
그럼요.
2002년까지는 괜찮으셨잖아요. 월드컵까지.
좋았죠.
그럼 2002년부터 지우면 되지 않아요?
근데 뭐 큰 거를 뭐 하나를 포기하려면 또 좋은 것도 하나 포기를 해야 되니까.
네.
그리고 2002년 때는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서 정말 이게 운인가 실력인가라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고 그래서 돌아갔는데 2002년 월드컵을 다시 나갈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해보고.
아, 내가 고등학교로 돌아가서 진짜 실력만으로 2002년 다시 가는지 한번 보자. 이런 생각도 있어요.
네, 그런 생각도 한번 들고.
아, 그때로 가고 싶으시군요. 그럼 지워버리고 싶은 순간이 진짜 많으시군요.
많잖아요, 지금. 보셔도.